오늘 수요일이었죠. 오늘도 열심히.
이제 하나의 책 안에 짧은 이야기가 여러 편 들어있잖아요. 한 권을 사면 적어도 수업을 네 번에서 다섯 번은 할 수 있어요. 얘네 이제 공책을 다 써서 인수 언니가 읽어요. 이렇게, 이렇게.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초등학생은 우리밖에 없어. 이렇게 공감할 때 계속 해주셔야 돼요. 그럼 애들이 다음에 또 하고 또 하면서 이 어휘가 풍부해지는 거죠, 말이. 네.
성동광진에 계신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이 수업 전성기에 참여하게 되면서 선생님들의 경험을 같이 공유하고 저희가 올 한 해 거두었던 이런 결실들을 나누는 자리가 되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 보람찼습니다.
저에게 수업 전성기 아카데미란 음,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에서 교사의 주체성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는데 어, 저에게는 교사 주체성을 실현하도록 하는 어, 장인 것 같아요.
총 지금 네 번 아카데미를 하고 있는데요. 성동광진교육지원청 특징이 뭐냐면요. 저와 함께 선생님들과 함께 같이 소통하고 협의해서 아카데미를 하나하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즉 자발성이 있는 저희 성동광진입니다.